네, 안녕하십니까. 제가 오늘 사다리 수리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이거 아주 간단한 방법이고요. 이거 아주 영구적으로 부러지지도 않은 방법입니다. 잘 보세요. 자, 저희 사다리는 몇 단짜리냐면 보십시오. 이게 17단 되는 사다리입니다. 근데 이 문제는 이 사다리가 위에 쪽은 사람이 안 올라가고 더 좁아서 튼튼한데 밑으로 내려올수록 이게 약합니다. 사다리가 옆으로 길어져 가지고, 그래서 저도 여기 보면 한 중간쯤에 갈라졌었어요. 갈라졌었는데 갈라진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갈라져 가지고 지금 일단 수리를 했습니다. 수리를 했는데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요거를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. 일단 준비를 뭐를 해야 되나 일단 한번 잘 보세요. 자, 일단 요걸 준비해야 됩니다. 요거를 철물점 가면은 요 기역자로 된 게 있습니다. 기역자로 돼 있는데 요 왼쪽 거는 이제 거의 나왔을 때 그거고, 조금 오른쪽 거는 카터기로 자른 겁니다. 카터기로 요 놈으로 잘랐어요. 요 놈으로 잘라고, 이제 카터기 없는 분은 그라인더로 잘라도 됩니다. 그라인더로. 그리고 요 구멍이 가운데 구멍은 요 17mm 볼트가 들어가고, 요 위에 거 요 부분은 요 13mm 볼트입니다. 13mm 볼트. 그리고 이제 필요한 게 또 뭐가 있냐면 요 뚫을 수 있는 요 길이가 있어야 됩니다. 길이. 그리고 이제 요 깔깔이 몽키, 요 깔깔이 13mm, 17mm 그래요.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게 뭐가 있냐, 망치가 필요한데, 망치. 망치가 이렇게 맨 오른쪽 거 큰 망치가 필요해요. 큰 망치가 필요하고, 또 이런 저 단단한 이거 오함마 부러진 건데 여기다 이제 저 기역자로 된 걸 두고 쳐야 됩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잘라 넘어 갖고서 어떻게 쳐야 되냐면은 저 사다리 한번 가볼게요.
여기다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이게 안 치면 잘 안 붙습니다. 이게 그러면 저기 망치 5원만 위에다 두고 치면 이게 맞출 수 있습니다. 맞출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대고서 어떻게 되냐면은 이리 오면 맞춘 다음에 바이스프레이 있죠? 바이스프레이를 꽉 물어요. 물고서 이제 구멍을 뚫는데, 예, 이 구멍도 보시면은 사다리 밑에 쪽 물어놓고 사다리 발판 쪽 요거를 먼저 뚫어요. 뚫고 요거를 이제 고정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위에 거 요 놈을 뚫어서 고정을 시키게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단단하거든요. 단단한 상태고, 그 다음에 이제 뭐를 해야 되냐면, 요리 내려오시면 잘 보세요. 여기 13mm 요거 네 구멍을 뚫어요. 여기 있죠? 요 네 개를 이제 구멍을 뚫어 갖고 이렇게 체결을 하면 됩니다. 체결을 이제 하면 엄청 단단해요. 그리고 이제 요거 이제 길이를 뚫으면 뒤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뒤쪽을 보면 요 뒤에가 두 개는 와셔를 안 꼈는데 하나는 와셔를 꼈죠. 자, 와셔를 왜 꼈냐면은 그거는 이제 몰딩 있는 자리라 딱 안 붙어요. 그래서 이제 와셔를 껴야 튼튼합니다. 자, 이쪽도 보면 와셔를 하나 꼈죠. 자, 보세요. 전체적으로 사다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위에부터 이렇게 내려오면 위에는 탄탄해요. 사람 올라갈 리도 없고, 이렇게 보면 쭉 내려오면 제가 여기 14단 높이까지 일단은 했어요. 14단 높이까지. 14단 높이까지 했거든요. 한번 보세요. 그러면 이게 17단이라 사과나무 6m까지 올라간 것까지 다 작업이 가능합니다. 이게 6m까지. 제가 지금 너트가 없어 가지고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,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, 9단까지는 마무리를 했고 위에는 13mm 너트가 없어서 다 마무리 못했어요. 일단 17mm까지만 이제 완성을 했거든요. 이거 잘 보세요.
네, 감사합니다.